태블릿 사려고 알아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역대급 할인 중인 삼성 갤럭시 탭 S9 플러스 제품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전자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격은 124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특별 할인을 무려 449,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799,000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1248,500원짜리 삼성전자 태블릿을 799,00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449,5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39,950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습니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태블릿은 이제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기기를 넘어 다양한 작업과 창작 활동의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선택 시 중요한 요소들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태블릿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은 영화나 드라마 같은 미디어 콘텐츠를 즐길 때도 문서를 읽거나 작업할 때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확한 색 표현력과 높은 해상도가 필수죠. 좋은 화질은 사용자의 경험을 한 차원 더 높여줍니다. 두 번째는 방수 방진 기능입니다. 휴대성이 강한 태블릿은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특히 야외에서 작업하거나 주방과 같이 물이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 사용할 때 방수 방진 기능은 없어서는 안될 필수 요소입니다. 실수로 물이 튀거나 먼지가 묻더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진정한 휴대성을 갖췄다고 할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S펜의 반응 속도입니다. 펜을 사용하는 작업은 단순한 필기가 아니라 디지털 드로잉 디자인 작업 문서 주석 작업 등 다양한 활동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때 펜의 반응 속도가 느리다면 작업의 흐름이 끊기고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반응 속도가 빠르고 부드럽다면 실제 종이에 쓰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사용감으로 편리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번째 특징은 바로 다이나믹 아몰레드 ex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선명하면서도 눈이 편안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hdr10을 지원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색상 표현력 또한 뛰어나서 콘텐츠 감상이나 전문적인 작업 에도 적합합니다. 장시간 화면을 보아도 눈의 피로가 덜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두 번째는 갤럭시 탭 S 시리즈 최초로 탑재된 방수방진 기능입니다. 이제 갤럭시 탭 S9 플러스는 IP68 등급의 방수방진 성능을 제공합니다. 비 오는 날 야외에서 사용하거나 주방에서 레시피를 검색하다 물이 튀는 상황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태블릿의 활용 범위를 더욱 넓혀주는 중요한 업그레이드입니다. 세 번째는 업그레이드된 S펜의 성능입니다. 갤럭시 탭 S9 플러스의 S펜은 더 강력하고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초저지연 성능 덕분에 필기나 드로잉을 할때 자연스러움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방수기 능이 추가된 S펜은 실수로 물에 빠뜨려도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신뢰감을 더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제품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자랑하는 태블릿 정말 탐나지 않으신가요? 역대급 할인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가격 변동이 있다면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빠르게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남들보다 한발 앞선 스마트 쇼핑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